안녕하세요. 세력잡는 개미입니다. 오늘은 SH에너지화학이라는 종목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SH에너지화학은 올 초에 1월달에 이렇게 상한가로 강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세력이 이탈 없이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보시면 이런 종목을 잡을 때는 매수 타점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 이 종목을 보고 잠시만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날이 이제 여기가 장대가 많은 자리죠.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와 있는데 이 거래량이 우상향일 때, 그러니까 캔들이 하방이 아닌 우상향으로 조금씩 올라가더라도 우상향인 캔들이 나올 때 뚫고 꼬리를 단 다음 날이나 그 다음 날, 그 다음 다음 날이나 이런 근처에서 20선이나 기준선까지 왔을 때가 우리가 매수 타점으로 생각을 합니다. 요게 1차 매수 타점이고요. 대신에 요 자리를 이탈하면 바로 손절하시면 됩니다. 손절은 짧고 수익폭 이제 가면 수익으로 가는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죠. 그 다음에 어떤 형국이냐면 여기 매물을 갖다가 몸통으로 뚫은 다음날 음봉 캔들이 나왔을 때 밑꼬리를 잡아 당기든가 아니면 음봉이 돼 가지고 전날에 시가를 이탈 안 했을 때, 고요 몸통 안 했을 때 요런 캔들이 나왔을 때 보통 보면은 그 다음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는 확률이 많습니다. 물론 음봉이 한 번 더 나왔다가 21선까지 내려왔다가 뭐 발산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요런 캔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요게 두 번째 타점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타점은 어떤 경우냐면은 이 종목이 급등을 한 다음에 이 볼린저 밴드가 따라 올라갑니다. 이 캔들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 요 볼린저 밴드를 찍고 빠지지 않고 밑꼬리를 잡아 당겨 올리는 그런 형국이 나왔을 때 이 자리가 매수 타점이 됩니다. 분봉으로 보시면은 여러분들 5분봉이나 3분봉으로 보시면은 찍고 여기 전고자리를 찍고 이제 밑꼬리를 당겨 올릴 때 그때 진입을 하시면 되는 그런 형국. 요게 3차적으로 일단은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은 조금 안정되면서도 빠른 한 적어도 최소한 일주일 안에는 쇼바가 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바로 21선 매매입니다. 이게 볼린저 밴드를 타고 가던 종목이 이 볼린저 밴드 선을 이탈하고 내려왔을 때 20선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전고 자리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전고 자리까지 오면은 보통 20선이나 기준선이 여기 와 있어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안 빠지고 밑꼬리를 잡아 당긴다든가 이 저점을 이탈 안 하고 조금씩 조금씩 저점을 높여간다든가 이는 옆으로 조정을 받는다든가 이런 행동이 나오면은 밑으로 빠지는 힘보다는 위로 발산하려는 힘이 더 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면 이 자리에서 만약에 이 종목이 흘러내릴 것 같으면은 쳤다가 빠져내리는 형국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옆으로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하락을 할 때 눌림이나 조정을 받을 때는 이 거래량은 항상 죽어 있습니다. 요런 자리들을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 눌렀다가 볼린저 밴드를 타고 올라갔다가 21선까지 눌림이 나오는 자리들. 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5분봉으로 이렇게 진입을 해가지고 어제 진입을 했는데 두 번에 뭐 이어서 수익 줬는데 안 팔았습니다. 안 팔고 오늘 제가 익절을 다 했는데 3분봉으로 보시면은 오늘 여기 보시면은 요 자리 있죠. 꼭지 팔고 다시 진입을 했는데 보통 이렇게 상승을 하던 종목이 앞에 전저점 밑꼬리 땡겨 올린 이 저점을 이탈하면은 요 자리를 이탈하면은 오늘 당일 단타는 저는 끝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손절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자리를 잡아 가지고 수익 구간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모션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이게 또 어렵게 보이지만 이런 종목들을 찾기는 어렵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시간 종목 순위나 그 다음에 뭐 등락률 순위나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데서 보시고 이렇게 나오는 종목들을 한번 스캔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차트를 제가 맨날 보라고 하는 이유가 이런 종목을 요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이런 자리에서 많이 이런 자리 21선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멈춰 있는 자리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런 종목 물론 이렇게 빠질 수도 있어요. 빠질 수도 있지만 대신에 이런 종목 손절은 짧고 20선을 이탈하면 바로 버린다고 생각하고 손절은 짧고 수익폭은 극대화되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